네, 안녕하세요. 2학년 간호과 친구들. 간호의 기초 수업을 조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교과서 다 받으셨을 텐데 교과서 9페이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수업 시간에는 형광펜이 필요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빨간색이랑 뭐 여러분 원하는 색깔 하나씩 챙기시고요. 볼펜도 하나씩 미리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제 교과서에 체크해 드리는데도 그대로 색깔 칠하시면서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1학년 때 인체 구조와 기능을 배우면서 조금 쉽게 배웠던 부분들이 간호의 기초에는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루어지거든요. 그래서 1학년 때 한번 배웠던 내용이라 많이 힘들진 않을 것 같지만 한번 해봅시다. 자, 맨 첫 번째 간호의 기초는 간호 및 간호조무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여기 맨 위에 줄 보시면 누가 나오나요? 그쵸. 나이팅게일이 나옵니다. 나이팅게일이 간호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간호란 자연적인 치유가 환자에게 힘있게 작용하도록 가장 좋은 상황을 제공해 주는 것이라고 나이팅게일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1학년 때 나이팅게일 선서식 했잖아요. 그래서 한번 줄을 그어 봤고요. 뭐 이런 부분들이 시험에 나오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 밑에 여러분 중요한 것들이 뭐 여러 가지 쭉 나와 있긴 한데 별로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보시면 여기 간호는 보이세요? 단락 바뀌는데. 자, 요즘은 간호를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간호는 환자의 육체적, 정신적, 심리적, 그리고 사회적, 또 경제적, 더 나아가서는 영적인 요구를 충족시켜주기 위한 행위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을 한 단어로 뭐라고 하냐면 바로 전인간호라고 합니다. 자, 전인간호에다가는 여러분 파란 색깔로 체크를 하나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전인간호란 뭐냐면 그 밑에 바로 나오는데요. 자, 전인간호는 누구를 중심으로? 인간을 중심으로 무슨 간호? 개별적인 간호를 하는데 포커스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인간호는 인간을 중심으로 무슨 간호? 개별적인 간호를 하는 게 바로 전인 간호입니다. 이 전인 간호가 바로 현대 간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됐나요, 여러분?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인 간호란 인간을 중심으로 개별적인 간호를 하는데 그 포커스를 두고 있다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환자들에게 기본적으로 아픈 곳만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환자의 육체적, 정신적, 심리적, 사회적, 경제적, 그리고 영적 요구까지 충족시켜 주는 게 바로 현대 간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밑에 가볼까요? 간호의 역할인데요. 간호의 역할은 여러분 별로 이렇게 줄 끄실 거 없고요. 간호는 사랑과 보호라는 거, 그리고 이 간호의 기본적인 목표는 인간의 삶을 건강하게 영위하도록 돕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한번 더 보시면 질환의 조기 발견, 사고를 예방하고 영양을 증진시키고 건강에 대한 교육을 하고 환경적, 정신적 건강 사업의 계획, 이런 것들도 모두 다 간호의 업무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 페이지에서는 조금 중요한 것들이 여러분 나오는데요. 자, 보시면 간호의 3대 요소가 나와 있습니다. 자, 간호의 3대 요소는 쉽습니다. 기술, 지식, 태도입니다. 자, 기술은 여러분 뭔가요? 여러분이 실습 갔을 때 행했던 FBS, 그리고 vital sign 체크, 그리고 드레싱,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많은 스킬들을 습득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게 바로 간호의 3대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자, 환자를 간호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과 기술이 필요합니다. 즉, 신속하고 정확한 간호 기술과 예리한 환자 관찰법을 여러분 습득하셔야 됩니다. 환자가 막 피를 토하고 있어요. 응급 상황이죠. 그럼 빨리 응급 상황인 걸 알고 캐치해야 되는데, 저 환자 피 토하네. 왜 저러지? 하고 지나가면 안 되죠. 여러분 의료인이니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지식입니다. 자, 여러분 1학년 때 배웠던 인체 구조와 기능 그래서 뭐 해부생리, 뼈가 몇 개인지, 신경은 12쌍에서 1번 신경은 뭔지 여러 가지 배웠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의료 지식이 될 겁니다. 그래서 간호행위는 해부와 생리는 간호행위의 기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공부하는 것들이 모두 다 간호의 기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태도인데요. 태도는 인간을 존중하는 기본 태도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간호는 여러분 기본적으로 생각하면 서비스 직종이지요. 그런데 그냥 뭐 간단한 서비스가 아니라 상대의 건강을 케어해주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인간을 존중하는 기본 태도가 확실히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 페이지에서 중요한 것은 간호조무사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실습 나가보셔서 아실 텐데 이제 간호조무사가 해야 할 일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첫 번째 간호조무사의 역할은 파란색으로 따라오세요. 환경을 정비하는 것, 그리고 환자를 관찰하는 것. 환자가 열이 펄펄 끓는 것도 혈압이 높은 것도 여러분이 다 관찰해야 하는 사안입니다. 그리고 검사물 수거 및 확인. 피 뽑거나 뭐 소변 같은 거 받으면 여러분 검체가 잘 수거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검사실로 가져다 주는 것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11페이지입니다. 자, 네 번째 간호조무사의 역할은 바로 식사 보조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개인 위생 보조. 개인 위생은 여러분 환자들이 깨끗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 뭐 목욕을 도와주고 그다음에 구강 간호를 도와주고 그다음에 이런 거 배설물 같은 것들을 위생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해주는 것들이 개인 위생 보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여섯 번째는 환자 교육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의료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환자에게 기본적인 교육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환자 교육이 여러분의 역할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보세요. 환자가 질문할 때 모르는 일이나 위험한 일 또는 환자의 상태에 관여해서는 의사나 담당 간호사에게 의뢰하도록 환자에게 설명해야 합니다.
환자가 예를 들어서 제가 암에 걸렸다고 하는데 정말인가요? 제가 얼마나 살 수 있나요? 이런 거 물어봤을 때, 네, 암 맞고요. 3개월 살 수 있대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이제 환자의 기본적인 진단이나 치료 상태, 그리고 앞으로 치료 계획 같은 것들은 의사가 해야 하는 업무입니다. 그래서 환자가 나에게 자기 몸 상태에 대해서 물어본다면 간호사나 의사에게 물어볼 수 있도록 환자에게 안내를 해 주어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곱 번째는 기타 간호 보조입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 환자 진찰했을 때 체온, 맥박 측정, 호흡 같은 것들을 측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드레싱 준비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간호사의 지시, 감독하에서 환자한테 투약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또 넘어가 볼게요. 자, 그리고 기타 보조 간호에는 환자 입퇴원을 도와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환자 의사 및 간호사가 없을 때 응급처치를 하면서 급히 의사와 간호사를 불러주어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응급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간호조무사다. 그런데 지금 잠깐 의사도 부재 중이고 간호사도 다른 환자를 케어하고 있는 상황에 있다. 그런데 출혈이 아주 심한 환자가 왔다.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간호사와 의사를 기다리거나 부르는 게 아니고 우선적으로 할 수 있는 지혈 그리고 vital sign은 측정하면서 간호사와 의사에게 콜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밑에 보시면 학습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자, 우리가 풀어볼 학습 문제는 4번과 5번입니다. 자, 아까 전인 간호가 현대 간호라고 했지요. 아픈 몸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육체적, 정신적, 사회적, 경제적 인 모든 간호를 시행하는 게 바로 전인 간호라고 했습니다. 이 전인 간호가 요구되는 이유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그래서 1번 보시면 육체적 간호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맞습니다. 육체적인 간호도 분명히 제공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정신, 심리, 정서 및 영적 간호 요구의 충족을 위해. 오케이, 이것도 맞는 내용이네요. 3번 전인격적 간호 요구 충족을 위해. 전인격적인 간호를 하기 위해서 환자를 존중하는 기본적인 마음이 필요하지요. 그래서 3번도 맞게 되고요. 네 번째, 교육적 간호 요구의 충족을 위해서입니다. 자, 토탈 간호기 때문에 환자 아픈 곳만 치료해주면 되는 것이 아니라 환자가 퇴원해서 집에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교육하는 것도 전인 간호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교육적 간호도 맞습니다. 다섯 번째, 병원 행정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전인 간호는 개별 그리고 환자를 위한 간호입니다. 병원 행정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자, 앞에서 봤던 간호의 3대 요소 뭐가 있었나요? FBS나 PST를 잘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고 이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지식도 있어야 되겠습니다. 지식만 있으면 되나요? 아니요. 환자를 존중하는 기본적인 태도가 필요하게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조금 쉬운 내용이어서 편하게 지내왔는데 이 다음 챕터부터는 해가지고 근골격계, 심혈관계 해가지고 조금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게 됩니다. 조금 힘들겠지만 잘 따라와 주시고요. 오늘은 특별히 뭐 연습 문제라든지 풀어야 할 문제를 제가 만들진 않았는데 이제 골격계나 뭐 심혈관계에 들어가게 되면 기본적인 연습 문제가 온라인 클래스에 기재가 될 겁니다. 그러면 동영상 강의를 보시고 문제를 풀어서 저에게 그 문제의 답을 개인 카톡으로 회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강의 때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